이건 진짜 미친 거 아닌가 싶네요. 십일 인치 이백사십 헤르츠 큐에이치디 플러스 디스플레이, 한 번 보면 일반 노트북으론 절대 못 돌아가는 그 압도적 부드러움을 자랑하는 백팔십팔만 구천 원짜리 MSI 크로스헤어 십칠을 미친 할인 가격에 살 수 있는 최저가 저표를 찾았습니다. 일단 아직 할인하고 있는지 아래 눌러서 확인부터 해보세요. 게이밍 노트북 점유율 십일 년 연속 이 위, 엠에스아이가 자신있게 내놓은 최신 모델이라 알티엑스 오천육십의 울트라 세븐 조합으로 검은 신화 오십을 이백 프레임으로 즐기고 사케이 영상 렌더링도 이 분대로 끝내는 게임도 작업도 완벽한 올인원입니다. 정식 판매 가격은 백팔십팔만 구천 원인데요. 지금 아래 표시되는 링크를 타고 가시면 역대급 할인율로 약 십이만 삼천 원을 할인해서 백칠십육만 육천 원으로 할인하고 있습니다. 장바구니에라도 담아놓으시고 차분히 고민해보세요. 그럼 바로 가격 확인해볼까요? 정상가 백팔십팔만 구천 원, 즉시 할인 오만 원, 카드 할인 칠만 삼천 원까지 다 받으시면 무려 백칠십육만 육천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. 백팔십팔만 구천 원짜리 제품을 무려 백칠십육만 육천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. 남들보다 거의 십이만 삼천 원이나 아낄 수 있는 최저가 정보를 지금 전달드리고 있는데요.